오케이. 아, 드디어 내일 대장경 검사 받는 날인데, 아, 검사를 받기에 네, 먹어야 될 약이 있어. 수클리어? 와, 이거 먹으면 계속 나온다는데. <laughs> 오늘은 밖에 나갈 생각이 없어요. 이거 먹고 자고 싸고 자고 싸고. 이 리터? 삼 리터 먹겠는데? 아닌가? 그까지는 아닌가? 따라다따따 따라다따따다. 스클리어 한 병을 계란컵에 붓습니다. 지금부터 이제 약을 제조를 해볼게요. 제조. 냄새는 나쁘지 않은데? 손까지는. 자, 건배 짠. 아, 맛이 좋잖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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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물만 먹는 것도 힘든데 이거. 잠깐만. 아, 아 배불러. 아 배불러. 아, 와, 아. 이게 여기가 아니고 여기서 나올 것 같은데? 지켜보자. 아, 영화 준비 중. 아, 근데 이거 다 마신 지 한 십 분 정도 했는데, 아, 금방이라도 열릴 것 같은 기분이 있는데 이거 열리기 전에 빨리 자야겠다. 속이 벌써부터 안 좋은 것 같아. 뒷문이 금방이라도 열릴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속이 너무 안 좋아. 근데 마시고 딱 영화 보려고, 아, 뒷문이 열리려고 해요. 아, 내일 한 번 더 마셔야 되는데 견딜 수 있겠지. 화이팅! 영화 공기 인형 시작합니다. 아. 약 먹은 지 한 두 시간 지났나? 화장실 계속 가네. 계속 외로운 것 같아요 지금. 계속 있다 화장실 가고 누워있다 화장실 가고. 못해 먹겠습니다. <laughs> 내일 하루만 더 버티면 되니까. 딱 끝나자마자 바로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러 갈 겁니다. 아, 계속 이런 얘기해서 미안한데요. 아, 그냥 흘러내리는 느낌이에요. <laughs> 아, 약 먹은 지 한 열 시간 정도 지났는데 중간에 너무 너무 막 나오고 이러니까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깃들었어. 죽겠다. 마지막 약 병원 가서 엉덩이 검사 받고 끝. 바로 고기 먹으러 갈 거예요. 고기. 아, 약도 약이지만 이거 물 마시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니다. 아, 그래, 난 이거보다 더 인생, 힘든 인생을 잘 넘겨왔어. 배가 터질 것 같은데? 자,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. 이제 검사만 받으면 먹을 수 있다. 대장내시경 바지 갈아입으러 왔어. 속까지 다 벗고 빨리 오늘만 끝났으면 좋겠다. 여기 일하시는 분들은 진짜 맨날 맨날 사람들은 똥꼬 불 거 아니야. 싫겠다. 엉덩이가 이렇게, 엉덩이 부분이 이렇게 뚫려 있어. 뒤에 지퍼 잠가야지. 자, 지금부터 대장내시경 검사 들어갑니다. 안녕. 아, 드디어 대장내시경 끝났습니다. 아, 방구만 여러 번 끼면은 여러 번 끼고 밥 먹으면 된다고 하는데 방구 참다 참다 그냥 밥 먹어버렸어요. 아, 살 것 같다. 오늘은 여기까지.